오늘의 복장은 안에 대회 반팔티를 입었고요. 그리고 기모 후드 집업과 ACG 모자, 루디 스피실드 선글라스, 그리고 언더아머 반바지와 나이키 타이즈, 그리고 C2 양말 페가수스 플러스를 신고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11월 14일 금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오늘은 오전에 일정이 있어서 하루 연차를 쓰고 오후에 이렇게 햇살 다다 탈 때 running 나오니까 기분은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아이 좋다. 햇살 좋다 진짜. 현재 한 17도, 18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달리기 딱 좋습니다. 달리기 전에는 살짝 쌀쌀하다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 시원하네요. 오후에 또 한적할 때 뛰니까 이게 성공한 삶이구나 생각도 들고 좋네요. 비록 연차지만 좋긴 합니다. 아, 진짜 예쁘다. 햇살 좋고 바람 불고 옆에 이렇게 천이 싹 흐르고 말이 필요 없습니다. 말이 필요 없어. 페이스도 515 페이스로 달리고 있네요. 어쩐지 숨차더라. 오늘은 달리면서 복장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드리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날도 좋고 햇살도 좋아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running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도 좋아졌고 무엇보다 경쾌하게 통통 달렸던 것 같아요. 오늘 제가 그래도 소통하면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건 지금 날씨에 어떻게 입고 달려야 그나마 조금 보완이 되나, 저 이런 것도 여쭤보고 저는 어떻게 입느냐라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10도에서 15도 이럴 때는 안에 저희 대회티 많잖아요. 대회티 입고 이렇게 기모 이렇게 하나 입고 타이즈에 반바지 이렇게 레이어링 해가지고 입고 나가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약간 10도에서 1도 0도까지 떨었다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바람막이 또는 이제 조끼 이렇게 걸치고 나갑니다. 영하로 떨어졌을 땐 이때는 야구 잠바, 제 삼성 라이온즈 야구 잠바를 이제 딱 입고 나면 완전 무적돼요. 위에 상체는 끄떡이 없는데 이제 하체가 문제거든요. 이럴 때 기무 타이즈나 아니면 긴 비닐바지 이런 것들이 보온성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두 겹, 세 겹 입고 나가는 걸 추천드리고, 빨래도 두 겹, 세 겹 입고 나가면 안에 있는 티셔츠나 그리고 맨 처음 입은 타이즈 이런 것들만 빨면 되기 때문에 여러모로 겨울철에는 이렇게 입고 나가시면 생각보다 따뜻하게 잘 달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발, 손 이거는 어쩔 수 없지만 발은 또 뛰다 보면 괜찮아요. 열감도 올라와서 그러는데 손은 장갑 무조건 필수. 이렇게 챙겨주면 이번 겨울도 잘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이번 겨울 잘 챙겨 입고 나가서 running 포기하지 마시고 쭉쭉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겐 또 내년 동마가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